이번 여름 끝날 듯 끝날 듯 하면서 아직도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마 남지 않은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강원도 영월의 여행지 7곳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보시고 다녀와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첫 번째는 연하계곡입니다. 연하계곡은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 연하리 산 43-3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사실 연하계곡은 많이 알려진 여행지가 아니라서 쾌적하게 계곡 물놀이가 가능한 곳인데요. 수량도 풍부하고 사람도 많지 않아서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주소를 내비게이션으로 치고 가면 이런 주차장이 나오는데요. 한여름 주말에 방문했는데도 주차가 불편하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는 계곡이 있긴 한데 물론 여기도 좋은데요. 여기보다 위쪽으로 더 올라가면 수량 풍부하고 사람 없는 프라이빗한 계곡이 나옵니다. 중간중간에 조금씩 주차할 공간이 있어서 주차하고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오랜만에 정말 멋진 계곡을 찾았습니다. 연하계곡은 한국 천하명당이라는 십승지인데요. 십승지는 조선 최대의 예언서 점강록에서 전쟁이나 흉년 그리고 전염병이 들어올 수 없는 기운 좋은 땅이라는 지역을 말합니다. 어쨌든 연하계곡은 아래쪽에서부터 용소폭포, 연화폭포, 삼다폭포 해가지고 시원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들이 즐비한데요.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고 시원하게 물놀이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위쪽 3단 폭포 쪽에서 물놀이를 했는데 폭포가 대략 5에서 6m 정도 되는데요. 프라이빗한 공간에 이렇게 수량 풍부한 소가 있어서 발만 담궈도 더위가 싹 가십니다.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면서 시원한 바람도 일으켜져서 심지어 발을 담그지 않아도 천연 에어컨을 틀어놓은 듯한 느낌이고요. 얼음장 같은 계곡에 수박 담궈 놓으면 냉장고도 필요 없습니다. 연하계곡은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어느 곳 빠질 수 없이 정말 멋진 곳이니까요. 사람 많지 않고 시원한 계곡을 찾으신다면 강원도 영월 연하계곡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두 번째는 상동 이끼계곡입니다. 상동 이끼계곡은 강원도 영월군 상동읍 내덕리 산 2-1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상동 이끼계곡은 우리나라 3대 계곡으로도 불리는 곳인데 이번에 영월 여행을 하면서 다녀왔습니다. 상동 이끼계곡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연하계곡과는 다소 다른 분위기인데요. 상동 이끼계곡은 잘 알려지지 않은 여행지라서 방문객분들이 많지 않은 곳인데요. 다녀가시는 분들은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작가님 정도입니다. 그렇다 보니 태초의 자연을 마주한 것 같은 느낌의 계곡인데 사실 상동 이끼 계곡은 이름처럼 여름이면 이끼가 풍성하게 끼어 있어서 몽환적인 분위기가 나는 곳인데 올여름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 이끼가 많이 쓸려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사진 찍으러 오신 작가분들이 아쉬워하면서 내려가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푸릇푸릇한 이끼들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래쪽에 주차를 하고 조금만 올라가도 이렇게 숨은 비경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끼가 끼는 것은 습도와 수분, 햇빛 양 등의 조건이 맞으면 이끼가 생기는데 이 이끼들은 모두 같은 이끼로 착각할 수 있지만 우산 이끼나 소리끼를 비롯해서 다양한 이끼들이 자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짙은 그늘이 있어서 한여름에도 서늘하게 느껴질 만큼 외부와 기온차가 크고요. 이렇게 시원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서 계곡물이 흐르는 것만 봐도 여의가 가실 만큼 풍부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태초의 자연을 느껴볼 수 있는 강원도 영월 상동 이끼 계곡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세 번째는 어라연 계곡입니다. 어라연 계곡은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 어라연길 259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어라연은 예로부터 강물 속에 뛰노는 물고기들의 비늘이 비단같이 빛난다고 해서 어라연이라고 이름이 붙었는데요. 정선하고 영월 일대를 흐르는 동강의 상류에 속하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동강에서 경치가 가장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이고요. 물이 맑고 주변 경치가 수려하고 하천 지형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천혜의 보고입니다. 워낙에 아름답다 보니까 영월 10경 중에서 7경에 속하기도 하고요. 2004년에는 명승 제14호로 지정되기도 한 곳인데요. 이렇게 멋진 곳을 래프팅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래프팅 코스이기도 합니다. 사실 어라연 계곡은 트레킹을 하면서 내려다보는 어라연 계곡의 풍광이 장관인데요. 트레킹은 대략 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우리나라에서 빼어난 자연 풍광을 보면서 래프팅도 가능한 어라연 계곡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네 번째는 고씨동굴입니다. 고씨동굴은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 영월동로 1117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4,000원, 어린이 2,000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고씨동굴 역시 영월 10경 중에서 제5경이기도 하고요. 천연기념물 제219호일 만큼 영월에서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입니다. 고씨동굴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동굴 중에 하나인데 임진왜란 당시에 고씨 가족이 피난하였던 곳이라고 해서 고씨동굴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전에는 나룻배를 타고 남한강을 건너서 고씨동굴에 들어가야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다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다리로 건널 수 있습니다. 고씨동굴은 역시나 동굴이다 보니까 들어가면 바로 시원한 냉기가 느껴지는데요. 고씨동굴은 전형적인 석회동굴이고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다층 구조를 보이는 곳입니다. 총 주굴의 길이는 약 950m고요. 지굴의 길이는 약 2438m로 고씨동굴의 총 연장은 3388m인데요. 이 중에서 약 500m 구간만이 관광 개발되어서 일반인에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다만 동굴이다 보니까 쪼그리고 가야 하거나 좁은 공간을 지나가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셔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고씨동굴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다섯 번째는 본가 뼈짬뽕입니다.
본가 뼈짬뽕은 강원도 영월군 영월읍 중앙로 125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름대로 짬뽕 전문점입니다. 저는 영월 여행하면서 뜨거운 짬뽕을 먹으면서 이열치열로 더위를 이겨냈는데요. 이름대로 커다란 뼈가 통째로 들어있는 뼈짬뽕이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빨간 국물이 보기만 해도 군침이 넘어가는데 커다란 뼈다귀와 함께 해산물도 들어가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의 본가 뼈짬뽕은 비주얼만 빨간 것이 아니고요. 맵기도 참 매운데 양도 정말 넉넉합니다. 저는 배가 고파서 여기에 밥까지 말아 먹었는데요. 오랜만에 정말 아주 맛있는 짬뽕 한 그릇 했습니다. 본가 뼈짬뽕은 영월의 자그마한 식당이지만 맛의 감동은 작지 않으니까요. 영월 맛집을 찾으신다면 본가 뼈짬뽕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여섯 번째는 요선암 돌개구멍입니다. 요선암 돌개구멍은 강원도 영월군 수주면 무릉리 1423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사실 요선암 돌개구멍은 전에 한 차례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워낙에 만족도 높았던 여행지라서 다시 다녀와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번에 요선암 돌개구멍에 갔을 때는 비가 많이 와서 전보다 돌개구멍이 물이 많이 잠겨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런 돌개구멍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석에 동그란 구멍이 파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지형을 포트홀이라고 합니다. 포트홀은 하천이 흐르면서 바닥에 작은 틈으로 자갈이나 모래가 들어가서 빠르게 흘러내리는 물과 함께 소용돌이 치면서 암석을 깎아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포트홀은 강물에 흐르는 속도가 빠를수록 흐르는 물의 양이 증가하면 더욱 빠르게 회전해서 돌개구멍의 크기가 점점 커진다고 하고요. 요선암 돌개구멍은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하시고 대략 10분 정도 천천히 걸어가시면 나오는데 이곳은 국가지정문화재 천연기념물 제543호로 지정되기도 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울퉁불퉁한 암석은 중생대 쥐라기 화강암인데 공룡이 밟고 다니던 화강암을 우리가 다시 밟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선암 돌개구멍으로 가기 전에 산 위쪽으로 가면 요선정이라고 나오는데요. 요선정은 강원도 문화재 자료 제41호인데요. 정면 한 칸, 측면 한 칸의 자그마한 정자입니다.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쥐라기 시대의 화강암 위에서 인생사진 찍을 수 있는 요선암 돌개구멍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영월 여행지 일곱 번째는 청령포입니다. 청령포는 강원도 영월군 남면 광천리 산 67-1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어른 3,000원, 어린이 2,000원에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청령포 역시 제가 한 차례 소개해드리기도 했던 여행지인데 강원도 영월에 시원한 여행지가 어디 있을까 생각해보니까요. 커다란 소나무들이 짙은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는 청령포가 빠질 수 없어서 다시 다녀왔습니다. 게다가 강원도 영월하면 손에 꼽히는 여행지가 청령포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청령포는 단종의 유배지였던 곳인데요. 서강이 흐르고 있는 곳이라서 걸어서 들어갈 수 없고요. 배를 타고 잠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배는 10분마다 왕복해서 바로 타고 구경하고 나오면 또 바로 타고 다시 이동할 수 있는데요. 청령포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서 우리나라 명승 제50호이기도 한 곳입니다. 청령포에 들어가면 몇 가지 둘러볼 곳이 있는데요. 먼저 단종이 기거했던 단종어소를 둘러보시면 됩니다. 단종어소는 단종이 머물던 모습을 재현해 놓고 있고, 단종어소를 지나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면 엄청나게 멋진 관음송이 나옵니다. 관음송 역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기도 했고요. 관음송을 지나서 전망대로 가서 서강의 풍광을 둘러보시면 되는데요. 전망대로 가기 전에 어린 단종이 고향을 생각하면서 쌓았다는 망향탑도 같이 꼭 봐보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우리나라 명승 제50호이기도 하면서 단종의 유배지였던 청령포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강원도 영월의 시원한 여행지 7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올해는 정말 유난히도 더웠던 여름으로 기억될 듯한데요. 강원도 영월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